뿌리가 같으면 장가를 못 간다? 동성동본 금혼법. 조선시대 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내려오다가 1958년 정식적으로 법이라는 틀 안에 새겨지는 동성동본 금혼제도. 이런 법이 생긴 이유가 유전적 이유, 유교적인 이유에서였다고 합니다. 이 법이 웃긴 게 아버지, 그러니까 부계의 성씨만 반영되는 데다가 조선 중말기부터는 돈만 있으면 족보에 이름을 새길 수 있던 때가 있어서 사실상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관습에 불과했죠. 간단한 예로 우리나라의 가장 많은 성씨, 김이, 박채정, 지금도 연애, 결혼이 어려운데 이런 거 다 따지면 만날 사람이 가뜩이나 없는데 더 없어져요. 법이 없어진 지금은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는 이야기 같지만 그 당시엔 정말 큰 사회적 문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응답하라 1988 보셨나요? 거기서도 선우랑 보라가 동성동본이라 부모님에 의해 결혼이 반대되고 96년에 방영된 두치와 뿌꾸에서 뿌꾸가 동성동본이라는 이유로 사랑하는 암강아지와 이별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 엄청 슬픈 사연, 이 일 때문에 자살하는 사람들도 꽤 있었다고 합니다. 그중 하나로 집안에서 결혼 반대가 심해 A 남성이 음독 자살을 했는데 부인될 B 여성이 남성을 발견하고 인공호흡을 하다 같이 중독되어 사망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자식을 낳아도 자식이 의료보험 혜택도 못 받고 학교도 못 가는 등 동성동본 금혼은 많은 문제를 야기했습니다. 문제가 계속되다 보니 1978년, 88년, 96년에 1년 동안 특례법이라 해서 혼인신고를 할 수 있었다 하는데 올림픽 월드컵도 4년마다 열리는 마당에 기약 없는 10년을 기다린 사람들의 마음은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엔 97년부터 시작, 본격적으로 2005년부터 이 제도가 폐지되었는데 이때 혼인신고를 한 동성동본 커플이 무려 6만 쌍, 12만 명 정도가 되었다고 합니다. 폐지된 이후로는 8촌간 금혼이라 하는데 참고로 유전학적으로도 8촌이면 거의 남남이라 본다 합니다. 뿌리가 같으면 사랑을 못했던 그 시절에 서로를 사랑했던 남녀들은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